체력이 열아홉 개면 충분할 것 같네요. 좋아요. 철성. 음, 철성이면 용철이 있겠네, 용철. 예, 용철도 한번 잡아주고요. 자, 또 들어가 봅시다. 레벨이 너무 높아서 그런가? 근데 팔십일. 아이, 뭐, 뭐, 아유, 레벨이 너무 높나요? 너무 높아서인가? 아이, 그, 잘 침입이 안 되네, 그게. 아야, 가만 있어봐. 어느 정도 하면 이제 침입이 돼야 하는데, 예. 레벨이 너무 높은가, 진짜? 진짜 그, 뭐야, 요 종수호자, 이거 되게 안 되는 느낌이에요. 옛날에 피씨판 할 때는 그래도, 그래도 잘, 소환 잘 됐던 걸로 기억나는데, 플스는 잘 소환이 안 되네. 아, 뭐야, 이거? 아, 뭐야, 이런, 이런 엔피씨가 있었나요? 어? 검투사? 어? 아유, 어, 여기 원래? 사복검 들고 있네, 사복검. 아야! 아! 오! 왜 아파라? 아, 데몬즈 피브이피 하고 있다고? 오, 아파. 뒤잡아 뭐 하자. 어? 미안한데. 그렇지! 뒤잡아 뭐 하고. 아이가, 데미지. 예. 저질스럽네요. 역시 나는 암술사. 예, 압둘사. 예? 압둘사. 예. 압둘사니까, 예. 어, 뭐야. 어! 예, 압둘사, 압둘사. 압둘사! 어! 압둘사! 죽어라! 어? 예, 거리를 벌리고, 저는, 예, 마법사이기 때문에, 예, 거리를 벌리고 때리는 겁니다. 예? 그렇지. 바로 이거야. 어. 어, 좋아. <laughs> 어, 뭐야. 성벽의 무녀의 타라? 이게, 이게 뭐지? 머리, 머리인가? 아, 이거! 이거, 이거 재밌는 아이템입니다. 주문봉인을 무효화한다.
아, 그러니까 그 침묵 같은 거를 무효화시키는 그런 아이템이죠. 예, 어, 야이리우님 어서오세요. 네, 스콜라는 이게 제가 이제, 이제 두 번째라서, 어, 잘 모르거든요. 하면 할수록, 예, 새록새록 기억도 돋고, 예, 재밌네요. 이리 오니라. 어! 어! 와, 뒤잡 한번 하고. 어, 뭐야, 이거! 자, 우선 죽이고. 예. 자, 우선 죽이고. 예. 어, 나, 임마, 죽어, 임마. 예. 아, 마법 없다. 어? 베링! 앞쪽! 야, 가기 전에 물약, 빨리 물약 하나 먹자. 좋았어! 이번에 꼭 복수하리. 예? 제가 이번에, 예, 꼭 복수하겠습니다. 절대 이젠 봐주지 않겠다. 야, 왜 안 들어가? 빨리 들어가. 어, 종수호자 떴는데? 어? 이번에 꼭 좀 이기자. <laughs> 어, 이번에 꼭 한 번만 좀 이겨보자. 뭐지? 어? 모르겠네. 왜 못 들어갔지? 아, 그건가 보네요. 여기서부터는 종수호자가 아니고, 그, 그, 뭐지? 저, 태양의 종류인가? 예, 위쪽. 여기, 여기, 여기 위로 가면은 갈 수 있는, 예, 그 태양의 종류로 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 가는데 제가 방금 문을 바, 문 밖으로 나가가지고 섹션이 취소가 됐나 보네. 아, 아깝다. 이럴 줄 알았으면은, 어이구, 깜짝이야. 응? 죽어, 임마! 바루스의 돌. 한번, 아, 맞아. 태양의 종류는 그리고 랩이 약간 좀 높은 구간이거든요. 달의 종류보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분명 잘 소환될 거야, 아마. 소환이 아마 잘 될 거야. 잘 먹고. 뭐 없지? 소환되라, 소환. 자, 싸자. 벅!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안 오네? 그럼 내가 내려가서. 자, 죽여주고. 또 아이템. 아론기사의 다리가 뭐, 오유, 아론 왔다. 아! 그렇지, 가만있어. 뒤잡!
뭐가요? 아, 메탈베 피브이피 대회. 그거는 이제 다크소울 쓰리 나오면 해야죠. 쓰리. 쓰리 나와서 피브이피가 좀 투처럼 재미있다 그러면은 그런 것도 할 수 있죠. 원래는, 원래 계획, 아야, 쟤가 여기 있네요. 쟤를 어떻게 잡아야 하냐? 응? 쟤, 쟤는, <laughs> 아! 어? 아, 원래는 불본도 피브이피 대회도 하고 하려고 했었는데, 불본은 피브이피가, 예, 영, 예, 영, 그래서 포기했습니다. 아! 누가 임마! 예. 어, 뭐 또 왔어? 어? 오케이. 그러니까, 다크소울 투만큼만 불본이 됐었어도, 그때처럼, 그 뭐지? 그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다 할 텐데, 조금 아깝습니다. 저 녀석을 잡아야 하는데. 와, 저 움직이는 거 봐. 좋아. 나는 압둘사, 압둘사, 압둘사. 어? 예, 쌀, 쌀밤님, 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많이 안 쉬어. 그러니까 불본 나왔을 때 되게 아쉬움을 많이 느꼈죠. 너무나 아쉽더라고. 완빵 기대하고 있었는데, 예. 어? 이리 와. 오, 빠르다. 좋아, 형하고 붙자. 아! 아! 아파, 임마. 일어나, 일어나. 빡 때리고, 좋아요. 자, 물약 하나 먹어주고. 점프! 두리분말, 두리분말, 좋아요. 어, 가을꼬마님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하여튼, 다크소울 쓰리도, 쓰리는 하여튼 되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예, 좀 개념식으로, 예, 만들어주길, 예, 겁나 기대하고 있습니다.
무기 밸런스? 모르겠어. 그런 건 몰라. 다크소울 투는 무기 밸런스고 뭐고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 건 하도 그냥 저는 뭐, 예, 이거 하면서 뭐 딱히 어렵다 뭐 이런 거는 딱히 못 느껴가지고. 어우, 야, 야, 온다 온다. 아! 아! 아, 가만히. 어? 아, 엄마 아픈 거. 어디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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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패링하기 힘들어. 아, 어, 야, 잠깐만. 그래, 여기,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간단하게. 그렇지. 가만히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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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죽어, 좀, 좀 죽어! 그래. 좀 죽으라고! 아벨린 무쌍 때? <laughs> 그렇죠. 예. 그런 적이 있었죠. 예. 아벨린이, 예, 사기급 무기로, 예, 둔갑했던 적이 있습니다. 예, 있긴 있어요. 그런 적이. 어디로 가야 하냐? 저기 아이템을, 어, 뭐야, 이거? 아! 아! 살아. 살았어, 살았어. 아! 아, 여기 밑에 왜 야, 잠깐만. <laughs> 뒤에도 있어. <laughs> 아, 예, 맥드님 어서오세요. 예. <laughs> 야, 뭐냐, 이거? 앞뒤로 그냥 <laughs> 완전 죽으라 이 말이구만. 예? 완전, 예. 저기가 원래 저렇게, 저렇게 돼 있지 않았는데? 어? 완전 빡시게 만들어놨는데? <laughs> 이리와, 이리와. 어, 이리와. 아, 패링한다, 내가. 내가 패링하고 만다, 널! 푹! 좋았어. 패링, 패링 한 방에 죽는군. 아, 저기, 뭐 저짝으로 만들어놨어, 저기를. 완전 어렵게 만들어놨습니다. 아, 뭐야, 또 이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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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뭐가 쳐들어온 거야? 데니스? 아니, 쳐들어오려면, 아, 한 방, 아! 한 방에 같이 들어오던가. 왜, 아, 뭐, 왜 한 번씩 들어와? 어?
와, 너 마법사냐? 어? 어, 데니스, 예. 어! 어? 일로와, 일로와. 데니스는 뭐야? 일로와, 일로와. 양손 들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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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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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어이, 뭐, 센데? 얘, 얘들 에이치피 도대체 몇이야? 어! 어! 와, 광인도 봐. <laughs> 오, 광인도 봐. 오! 아니, 아니, 죽어, 좀. 죽으라고, 좀. 에? 죽으라고. 양손 쥐고. 또! 어? 또! 어, 백스텝까지 쓰네? 응? 응? 어, 뭐야? 아, 얘는 좀 할만하네요. 어? 다기기! 어, 어, 좋아. 어, 얘는, 얘는 좀 약하네. 어, 얘는, 예, 무난하게 할만합니다. 좋았어요. 아, 예, 몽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 여기 한 마리 있었는데. 어디 갔니? 어, 야, 저기 위에서 활 쏜다. 어. 그래, 와. 아! 패링한다, 내가. 아! 오케이! 이 패링, 이 다크소울 투의 패링 감각도, 감각도 빨리 익혀야 돼. 어, 이거 뭘? 어, 패링. 아! 패링. 어머! 어? 몹이건 사람이건 빨리 패링 감각을 익혀야 돼. 하도 이게, 예, 한지 오래돼가지고 다 까먹었어. 때려봐. 아! 그거 말고. 아! 한 번 더. 아! 오메, 오메! 오메! 또 죽겠다. 오메, 또 죽게 생겼네. 야! <laughs> 오메, 또 죽게 생겼네. 어, 어, 오지마. 잠깐만, 예. 잠깐만. 작전상 후퇴. 야, 설마 여기까지 오진 않겠지? 야, 물려먹고. 어, 한 녀석을 끝까지 따라오네. 아유, 으, 아니야. 쫄보가 아니라니까. 작전상 후퇴. 내가 말했잖아. 응? 예. 모든 전략 전술에는 작전상 후퇴란, 예, 그런 명령이 있습니다. <laughs> 아, 우석도 적고. 아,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응? 오리지널이었으면 냅다 뛰어갈 텐데. 되게 어렵네.
자, 오시게나. 친구야, 오시게나. 패링 한번 연습 좀 해보자. 아! 때려봐. 아, 왜 두 번이나 찔러? 어? 왜 두 번이나 찌르는데? 이유가 뭔데? 오. 오! 야, 죽어, 임마! 왔어. 됐어. 여기까지는 어떻게 잘 왔습니다. 저기가 어려워, 저기가. 아, 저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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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한 마리 온다. 자, 이리 오시게나. 자, 우리 talking about을 하자. 예. 아유, 그러니까 옛날, 옛날에 패링이 끝내줬지. 해봐, 때려봐. 패링 해보자. 아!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나 패링! 살아야, 살아야 돼. 예. 이번에도, 예, 예, 그, 전략 전술 명령어, 예, 작전사고. <laughs> 아, 네, 어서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 <laughs> 진짜. 아, 겁나 어렵네. 아, 패링 가면 다 까먹었냐? 아! 한 번 더 해보자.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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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패링 됐다. 오, 패링 힘들다. 와, 패링 겁나게 힘드네. 아, 시, 아, 시간은 못 속여요? 그런가 봐. 어, 너무 쉬웠어. 육 개월을 쉬었더만, 에, 이미 물 건너간 나의 그 감, 떨감. 찾고 싶어요. 뭐, 근데 이거 회차 돌면서, 예, 충분히 뭐, 늘겠지. 그러지 않을까? 어, 충분히, 예, 감 찾을 수 있습니다! 빠샤! 빠샤! 죽어, 임마. 저기 내 소울이 보이는군. 좋아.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아, 밑에도 있고, 위에도 있고. 아, 이거 곤란한데? 아니야, 나이트 안 쪘어. 아, 두 마리! 두 마리 안 돼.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나 패링 할 거야, 패링. 아! 됐어! 됐어, 이제. 그 떨감이 왔어. 어? 됐어. 방 봤지? 한 방에 패링한 거. 응? 드디어 왔어. 떨감 왔어. 야, 이리 와. 야, 나 여기 있어. 어? 이리 와봐. 어? 떨감, 예, 떨감을 떨쳐버리자. 어? 아, 뭐야, 이거? 엑스트라요? 어, 한 방에 죽어. 응? 뭐요, 당신? 야, 너는 요걸로! 요걸로! 어? 요걸로! 어, 그렇지. 죽여버리고.
자, 여기, 여기가 이제 어려운 구간, 어려운 구간이거든요. 여기, 아야, 뭐, 뭐. 한 마리 또 있네. 자, 칼 들고. 패링 해보자, 패링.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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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약. 잠깐만, 작전사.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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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오! 오! 아, 야, 패링 연습해야 돼, 패링. 에? 까 패링, 예. 패링 연습해야 돼. 패링. 덤벼라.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어? 왜 이렇게 안 되니, 패링이. 옛날엔 잘했는데. 아, 깽.